반갑습니다. 교과서 문제풀이 중학교 이 학년 수학이고요. 개정교육과정 미래엔 교과서입니다. 저희 연대가 함께 공부하고 있는 상현쌤이고요. 자, 이번 시간은 열아홉 번째 시간이고요. 저 이번 시간에는 일차함수 두 번째 내용으로 일차함수의 그래프 같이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어, 일차함수 그래프는 어떤 모양이었죠? 그쵸, 직선이었고요. 그리고 식은 뭐였다? y는 ax 더하기 b라는 점. 그것만 기억하시면 사실 이번 시간은 크게 어려우실 것이 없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백십오 쪽이고요. 배운 내용 확인하기 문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문제 같이 보시죠. 자, 밑줄 친 부분에 알맞은 말 써넣으라 되어 있습니다. 자, 일 번 보시면요. 자, 함수 y는 에프엑스에서 에프엑스가 x는 일 차식일 때 이 함수를 x는 뭐라 부른다? 그쵸, 우리는 이거를 일차 함수라 부른다는 점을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정리하면 이거죠. 식이 뭐였다? y는 ax 더하기 b. 이때 당연히 a는 영이 되면 안 되는 거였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자, 한 도형을 일정한 방향으로 일정한 거리만큼 이동하는 거 뭐라 부른다? 그쵸, 이거 네 글자 우리는 이거를 평행이동 부른다는 거를 기억해 주는 거였습니다. 자, 삼 번 보겠습니다. 자, 일차 함수 y는 ax 더하기 b의 그래프는 일차 함수 y는 ax를 y축 방향 얼마만큼? 그쵸, b만큼 올린 거죠. 그래서 b만큼 평행이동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봤고요. 자, 문제 일 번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다음 보기에서 y가 x는 일차 함수인 것만을 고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뭐였죠? 결국 y는 에프엑스에서 y가 그쵸, x에 대한 일 차식일 경우가 우리가 일차 함수였다는 걸 정리하셔야 되는 거죠. 그쵸? 자, 같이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자, y는 사 엑스인데요. 지금 보시면 차수 일 차 맞죠? 그래서 일 차식 맞기 때문에 기역은 일차 함수가 맞습니다. 자, 니은 보시겠습니다. 니은 보시면 y는 x 더하기 오분의 일인데요. 지금 보시면 x 더하기 오분의 일 자체는 뭐다? x는 일 차식이 맞습니다. 자, 니은도 맞고요. 자, 디귿 보겠습니다. 자, y는 마이너스 x분의 십이인데요. 요건 지금 보시면 x분의 십이는 그쵸, 요거는 지금 x에 대한 일 차식이 아니죠. 그쵸? 얘는 일 차식이 아니기 때문에 디귿은 일 차 함수가 아닙니다. 자, 니을 보겠습니다. 자, y 삼 더하기 x제곱인데요. 뭐가 문제죠, 지금? 그쵸, 이게 제곱이죠. 그쵸? 따라서 얘는 지금 x에 대한 몇 차식? 이 차식이기 때문에 일 차 함수가 아닙니다. 정답은 그래서 기역, 니은 이렇게 두 가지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서 y를 x의식 표현하고요. y가 x에 대한 일 차 함수인지 말해보라 되어 있습니다. 가볼게요. 자, 삼백 킬로미터의 거리를요, 시속 x로 달릴 때 걸린 시간입니다. 걸린 시간. 자, 시간은 뭐였죠? 네, 시간은 그쵸, 속력분의 거리죠. 그쵸. 그거 이용해 볼게요. 즉, 결국 지금 시간은 뭐죠? y고요. y는 뭐라고요? 속력분의 거리니까 속력이 얼마? x가 되는 것이고 거리가 얼마? 삼백이죠. 이렇게 식 정리했는데, 자, 지금 보시면 식이 y는 x분의 삼백인데 지금 x는 삼백은 뭐죠? 얘는 지금 x에 대한 일 차식이 아니죠. 그쵸? 얘는 x에 대한 일 차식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다? 이 식은 일 차 함수가 아닌 거죠. 그쵸? 그래서 일 차 함수가 아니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이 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가도의 길이가 오고요. 세로가 엑스 센티미터 직사각형 둘레의 길이입니다. 자, 둘레의 길이는 뭐였죠? 가도의 두 배 곱하 더하기 세로의 두 배 써보면 결국에는 가도의 길이의 두 배에다가 세로의 길이의 두 배를 우리는 더해주는 거였죠. 그쵸? 이렇게 되는 거였고요. 자, 지금 가도가 뭐였죠? 오고요. 결국 오 곱하기 이 더하기 세로는 x이기 때문에 x 곱하기 이가 되겠죠. 그쵸? 따라서 어떻게 된다? 식은 y는 이 엑스 더하기 십인 걸 알 수 있는 것이고요. 결국 식을 보게 되면 지금 이 엑스 더하기 십은 x에 대한 일 차식이 맞습니다. 그쵸? 결국 얘는 x에 대한 일 차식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뭐가 된다? 얘는 일차 함수가 맞죠. 그쵸? 그래서 얘는 y가 x에 대한 일차 함수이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다음은 삼 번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진 그래프 이용해가지고요. 다음 일차 함수 그래프를 좌표 평면 위에 그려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다시 정리해 볼게요. 자, y는 ax 더하기 b라는 일차 함수는 뭐였다? 그쵸? y는 에이엑스라는 그래프가 있으면 요 일차 함수 어떻게 한 거다? 그쵸? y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b만큼 지금 평행 이동한 것이죠. 그쵸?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 이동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해 가시죠? 자, 그럼 확인해 볼게요. 자, 지금 y는 이분의 일 x가 있습니다. 정비례 그래프죠. 자, 이제 주어진 식은 뭐죠? 지금 y는 이분의 일 x 더하기 이죠. 그보다 이 그래프는 y는 이분의 일 x를 어떻게 했다? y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그쵸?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그쵸? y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 그쵸? 결국 이만큼 쭉 위로 올린 거죠. 그쵸? 그럼 그래프 어떻게 될까요? 이만큼 올린 거니까 다 이만큼 올린 값을 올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린 거기 때문에 여기도 한번 올려보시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도 이렇게 될 거고요. 그래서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요 식이 y는 이분의 일 x 더하기 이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럼 이 번 같이 볼게요. 자, 이번에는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준다? 자, 원래 기본, 기본꼴은 뭐예요? 기본꼴은 y는 마이너스 x고 지금 주어진 식은 뭐다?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어떻게 해준 거예요? 그쵸? 얘는 y축의 방향 얼마만큼? 마이너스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했다 라고 우리가 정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해 가시죠? 자, 그럼 그래프 어떻게 그려줄 수 있다? 지금 y는 마이너스 x를 아래로 한 칸을 내리는 거죠. 그쵸? 그래서 그래프 그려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었죠? 이렇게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문제 사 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자, 문제 보시면요. 일차 함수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오엑스 그래프를요. 지금 y축 방향 삼만큼 평행이동했습니다. 그 그래프가 마이너스 사 k 지날 때요. k 값 한번 구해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지금 문제 보시면 일단 끊어읽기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끊어볼 거냐면요. 여기 한번 끊어볼게요. 자, 볼게요. 지금 일차 함수 그래프를, 즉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오엑스 그래프 어떻게 된다고요? 지금 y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삼만큼 지금 평행이동했, 평행이동했습니다. 그럼 그래프 어떻게 된다? 여기에다가 더하기 삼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식 구한 거예요. 됐죠? 자, 그 다음 볼게요. 뭐가 돼 있죠? 이 그래프가 어딜 지난다고요? 마이너스 사, 지금 k를 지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한다? 어떤 그래프가 점을 지나면 그 점을 대입하는 거죠. 대입. 그쵸? 저 그래서 요식 어떻게 한다? 요식에다가 x는 마이너스 사하고요. y는 k를 한번 대입을 해보는 겁니다. 이해 가시죠? 결국 자, 이거를 대입해주게 되면 결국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오 곱하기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삼이어가지고요. 약분해주게 되면 얼마 나온다? 결국에는 오 더하기 삼이어가지고요. k는 얼마 나온다? 정답은 팔. 이렇게 답을 구하면 된다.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었죠? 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뭐 이번 시간 문제 풀어봤는데요. 결국 이번 시간 내용 이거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일차 함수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일차 함수 식이요. y는 ax 더하기 b인데 바로 그릴 수는 없어. 어떻게 한다? 먼저 첫 번째, 정비례 그래프인 y는 ax를 그려준 다음에 어떻게 한다? y축 방향으로도 b만큼 올리자. 요것이 큰, 큰 내용이라는 거 잘 기억하시고 나서 문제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시간에 우리 또 일차 함수 이어서 볼 거고요. 다음 시간에 우리가 한번 일차 함수의 절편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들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도 진짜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전 다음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